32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은요, 좀 볼 게 많습니다. 내용도 너무 좋은 내용이고, 그리고 주제 파악하셔야 됩니다. 동물과 인간의 similarities, 유사성 우리가 갖고 있다라고 하죠. 갖고 있는데 우리는 일부러 이거를 계속 무시한다라고 하면서 어떤 언어를 사용하면서 technical language, 일부러 이런 기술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인간하고 똑같아. 그래서 그냥 kissing을 키스라고 하면 되는데 다른 말을 붙여서 한다든지, 그리고 또 친구라고 그냥 하면 되지만 동물은 그게 아니라 뭐 호혜적인 관계라고 한다든지 이런 기술적인 용어를 사용해서 인간과 다르다, 일부러 다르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유사점이 있지만 그걸 무시하는 거야. 왜 그렇게 하는데? 위에서 1번 문장이 나왔습니다. 우리의 인간으로서의 그 hierarchy의 위에 있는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거로서 인간의 지위 유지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 내용은 나중에 밑에도 반복됩니다. 마지막에 한번 볼까요? 동물에게 empower의 반대 disempower, 동물에게서 힘을 빼앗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한 번 더 나옵니다. 우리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동물과 굳이 다르다라고 인간과 구별하는데요. 그거의 방법에 대해서 1번 이렇게 기술적인 언어를 사용한다 나오고, 두 번째 부분이 여기 4번 부분인데요. 인간과 똑같이 얘네들도 지능적이야. 도구를 사용한단 말이야. 근데 그 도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지능이 아니라 뭐라고 치부한다? 아, 그거는 생존 본능이야 라고 지칭하면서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야 라고 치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여기서 또 재미있는 포인트, 유사점을 없애기 위해 linguistic castration, 언어적 거세를 한다는 거예요. 언어적으로 그냥 얘네들한테는 지능이라는 단어를 아예 안 쓴다. 근데 얘네들은 도구를 사용하지만 우리는 지능적이다라고 하지 않고 그냥 뭐라고 하자? instinct, 그냥 본능이라고. 그냥 언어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위에 거랑 비슷한 개념이죠. 그래서 이 지문은 엄청 잘 쓴 지문입니다. 이렇게 언어적으로 사용해서 언어적 수법을 우리가 사용해서 similarity를 인정하지 않는, 우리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동물과의 similarity, 유사성을 무시하는 그런 특징이 주제입니다. 그럼 주제로 먼저 올라가서요. 일부러 무시하는 거죠. 유사점을. 그래서 intentionally Ignoring similarities with animals to 인간의 위치, 지위를 뭐하기 위해서? maintain. 자, 그러면 지우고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명한 primate이 영장류죠. 맞죠? Primatologist 인 이 사람이 says humans downplay. 자, 인간은요, 경시한다. 여기 어휘 잘 봐주세요. Similarity를 무시한대요. Between 우리랑 다른 동물들의 유사점을. 뭐로써? A way of maintaining 전치사 ing 우리의 아까 했죠. 왜 이렇게 한다고? Spot 우리의 지위 spot이나 status랑 같은 거죠. At the top of our imaginary 우리의 상상 속에만 있는 그런 상상 속의 다리, 사다리의 꼭대기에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거로서 경시하는 거죠. 뭐를? 인간 옆에 정리 바로 할게요. 인간과 동물의 유사성을 유사하지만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 사람이 자, point out 지적하기를 과학자들이 얘네들이 제일 문제래. Can be some of the worst offenders. 제일 범죄자들이래. 왜? 이런 걸 발표하는 사람들이니까요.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예요. 자, 뭐 하면서? Employing technical language. 일부러 기술적인 언어를 사용한답니다. To 뭐 하기 위해서? Distance the other animals from us. 우리랑 동물, 우리로부터 인간으로부터 다른 동물들과를 뭐 하기 위해서? Separate, distance는 여기서 동사로 쓰였습니다. 구별하다. 거리를 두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기술적 언어를 사용한다. 그래서 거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쓰겠습니다. 자, 1번 기술적 언어 사용. 거기에 대한 예시 갈게요. They call kissing. 자, 이 call 몇 형식인지 한번 봐주실래요? 을 뭐라고 지칭한다? 오형식이죠. 자, 침팬지들의 kissing을 그냥 kissing이랑 우리 인간하고 같은 걸로 보면 되는데 굳이 mouth to mouth contact라고 부르고 또 반복. They call 오형식 친구를 뭐라고 불러요? Favorite affiliation partners. 좋아하는 제휴관계의 파트너라고 부릅니다. They interpret evidence. 자, 그들은 interpret 해석한대요. 증거를. 뭐 하는 증거? Showing부터 to까지. 자, 앞에 있는 evidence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 show는 안 됩니다. 그 증거는 능동적으로 뭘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자, 보여주는 내용. 까마귀랑 침팬지들이 can make tools. 얘네들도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증거를 뭐로써 interpret A as B로 연결해서 봐주세요. Being somehow qualitatively different. 얘네들은 quality, 우리 quality 질적이죠. 질적으로 다르다. 뭐로부터? From the kind of tool making said to define humanity. 인간을 정의하는데 우리가 말해지는 도구 사용의 종류와는 질적으로 다르다라고 해석합니다. 자, 기술적 언어를 이렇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밑으로 원래 적으면 좋은데 이거 칸이 좀 작아가지고 위로 적을게요. 두 번째는 도구 사용을요 하는 거를 그냥 질적으로 다름 가로 열고 도구 이렇게 해놓으면 보이겠죠? 이렇게 인정하지 않는답니다. 자, if an animal can beat us at a cognitive, 인지적인이죠. 머리 쓰는 거죠. 자, 인지적인 일에서 만약에 동물들이 우리를 이긴다면 기분 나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like how, 자, 관계부사 the way 생략됐다 보시면 되고요. Certain bird species 들이 certain species 들이 can remember the precise locations of thousands of seeds. 새인데 새들이 수천 개의 씨앗이 어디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는 것. 맞죠? 그런 방식과 같은 인지적인 과업들에 있어서 우리를 이긴다면 they는 인간들이겠죠? 인간들은 write it off as instinct, not intelligence. 아까 얘기했죠? 지능이 아니라 그냥 그건 동물들의 본능이야 라고 write it off. 그냥 써버리고 치운대요. 치부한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여기로 갈게요. 두 번째 내용 4번, 5번과 연결되는 것. 아, 5번 정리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 This and so many more tricks of language. 이러한 것과 또 더 많은 종류의 언어적 트릭, 수법은요, are what de Waal has termed. 이 사람이 termed 용어를 이름을 지었어요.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관대가 들어가야 되고요. 앞에 선행사 없어서 선포관. Linguistic castration, 이게 아까 얘기했던 언어적 거세라고 이 사람이 이름을 부었던 것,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이게 뭔데? 위에 나온 내용이죠. 그냥 지능이 아니라 instinct로 치부해버리는 것. 자, 그래서 4번, 5번 내용 옆으로 파란색 다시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언어적 거세를 사용하는데 즉, 이거는 일부러 의도적으로 경시, 무시하는 거죠. 예를 들면 지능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본능이라고 칭한다든지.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 별표. 여기는 it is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것은 어떻게 하는 방법이다? 아까 위에 나온 언어적 거세에 대한 추가 설명입니다. 그것은 it is the way how 생략됐죠. 여기 how 들어가면 안 되고 관계부사 대용인 that 생략됐다 보시면 됩니다. The way we use our tongues. 이거는 언어죠. 나온 아까 나왔던 language입니다. 우리의 언어를요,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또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두 개 나열, 명사, 명사 나열된 부분입니다. It is the way we use 우리의 언어를요, 동물들에게 힘을 뺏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고 또 우리가 언어를 아까 단어를 만드는 거죠. 단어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꼭대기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마지막 부분 세 번째 정리할게요. 그래서 인간과 동물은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뭐 하기 위한 거다? For 인간의 지위 유지 위해서 이렇게 얘기한다. 그리고 사실은 인간과 동물은 비슷하다를 전제를 깔고 쓴 글입니다.